이십억 수준의 계약금 뿌리친 송가인, 일 인 기획사부터 럭셔리 콘서트, 뷰티 엠씨까지 파격 행보. 이십억 수준의 계약금을 뿌리친 트롯 여왕 송가인의 행보. 트롯계의 여왕으로 불리며 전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는 송가인의 행보가 나날이 화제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녀가 일 인 기획사를 설립하고 컴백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난 구월 일 인 기획사 설립을 하고 독자 활동에 이어 이번 십일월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여 신곡 발표와 콘서트에 대해서도 입장을 밝혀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푸른마음티비에서 이 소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푸른마음TV 구독과 알림 설정 하시면 다양한 소식을 쉽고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 구월 트롯 여제 송가인이 일 인 기획사를 설립했다고 알렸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새 기획사 가인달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하였습니다. 송가인의 가인과 송가인의 곡 서울의 달의 달이라는 글자를 합쳐 만든 이름인데요. 일 인 기획사로 본격 독자 활동에 나선 행보입니다. 지난 사월 소속사 포켓돌 스튜디오와 전속계약 기간 만료 후 재계약을 맺지 않고 소속사 없이 독자적인 활동에 나선 것입니다. 송가인은 이천십구 년 티비조선 경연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트롯 초대 우승자입니다. 미스트롯 출신 중 단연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단숨에 트로트 여왕이라는 수식어를 얻기도 했는데요. 당시 송가인이여라 라는 유행어도 만들어내기도 했으며 그녀의 노래를 들은 많은 대중들은 그녀의 팬이 되기도 했습니다. 트롯 열풍의 시초인 그녀의 팬클럽 어게인은 그야말로 전국을 분홍빛으로 물들였는데요. 전국민적 송가인 열풍에 움츠려있던 트롯계는 이천십구 년 내일은 미스트롯 송가인 출연 이후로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한 그녀의 전속계약 만료 후 거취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굴지의 트로트 기획사를 비롯한 여러 회사에서 송가인을 영입하기 위해 접촉을 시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제안받은 계약금만 이십억 원 수준이라는 이야기가 돌기도 했는데요. 이십억이라는 액수는 음반 음원 판매량, 공연 매출, 방송 출연료, 행사 개런티 등 송가인이 매년 벌어들이는 수익을 고려하면 아깝지 않은 투자라는 것이 업계 관계자의 전언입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고심 끝에 직접 가인달 엔터테인먼트 일 인 기획사를 설립했습니다. 여러 기획사의 러브콜을 뿌리치고 홀로서기를 선택한 것인데요. 여기에 매니지먼트 계약은 제이지스타와 체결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제이지스타는 국내 최장수 혼성그룹 코요태를 비롯해 가수 김희진, 윤서령, 안지환 등이 소속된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라고 하는데요. 자체 매니지먼트는 물론 여러 아티스트의 마케팅과 언론 홍보를 담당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송가인은 내일은 미스트롯 참가 당시 프로그램 홍보를 맡았던 제이지스타 황정기 대표와 처음 인연을 맺었다고 알려졌는데요. 이후 황 대표는 미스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 연출 및 제작으로 참여하며 송가인과 친분을 쌓았고 최근까지도 송가인의 홍보 업무를 담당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송가인은 포켓돌 스튜디오와 전속계약 기간이 만료된 뒤 거취에 대해서 황 대표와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나눴고 매니지먼트 계약까지 체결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제이지스타 측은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여가수 중 한 명인 송가인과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 라고 전하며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송가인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컴백을 목표로 새 앨범 준비에 한창이었는데요. 정통 트로트곡 위주로 준비하고 있다며 또 한 번의 도전을 암시하는 그녀였습니다. 올 하반기 앨범 발매를 목표로 하던 그녀는 앨범의 완성도를 위해 예정됐던 앨범 발매를 내년 상반기로 연기하며 곡 완성에 더욱더 심혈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팬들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앨범 발매 연기를 아쉬워하면서도 앨범의 완성도에 대한 송가인의 집념에 대해 응원하고 있는데요. 송가인은 앨범 발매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늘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과 우리 어게인 분들의 따뜻하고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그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 곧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겠다 라고 밝혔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꾸준히 신곡 녹음 모습 사진을 올리며 팬들에게 근황을 전하고 있는데요.
바쁜 음반 준비 상황에서도 십일월 십칠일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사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에서 Best Adult Contemporary 상을 수상하여 팬들과 기쁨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은 십일월 이십칠일 엠비씨 라디오스타에 출연, 내년 컴백 소식을 공식화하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는데요. 송가인은 올해 행사 시즌이 끝나 한숨 돌리고 있다며 다사다난했던 근황을 전했습니다. 특히 팬들이 기다리던 새 앨범에 대해서는 정통 트로트 앨범으로 준비 중이라며 운을 띄웠는데요. 심수봉 선생님께 직접 곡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많은 이들의 놀라움을 샀습니다. 심수봉 선생님께 곡을 받은 첫 번째 후배라고 밝혀 장안의 화제를 모았는데요. 심수봉 선생님이 직접 곡 연습에 참여해 주셨다며 심수봉과의 특별한 인연을 전하여 사 집 앨범 발매에 기대를 더했습니다. 이날 송가인은 내년 컴백 앨범에 수록될 팬송 어게인을 깜짝 공개했는데요. 어딜 가든 함께인 당신, 계속 함께하고 싶은데 인생의 가장 소중한 내 벗님들이여, 나와 함께 살아갑시다 라며 짧게 한 소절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작사에는 송가인이 직접 참여하여 팬들을 향한 사랑을 드러낸 것인데요. 팬클럽 이름이 어게인이라 팬송 제목도 어게인으로 지었다며 팬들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전했습니다. 컴백 앨범 소식뿐만 아니라 송가인 데뷔 십이 주년을 맞아 기획 중인 선상 콘서트도 소개했는데요. 송가인은 내년 선상 콘서트를 준비 중에 있고 데뷔 십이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콘서트인 만큼 특별한 콘서트가 될 것이라며 트롯 여왕다운 압도적인 규모의 계획을 예고했습니다. 송가인의 선상 크루즈 콘서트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로 알려졌는데요. 송가인 럭셔리 크루즈 콘서트를 주관하는 에이치디 투어존 관계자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에이치디 투어존 모델인 송가인 가수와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아름다운 풍경을 배경으로 최고의 트로트 가수 송가인의 공연을 들으며 눈과 귀가 즐거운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것이다. 선상에서 일출, 일몰과 감동을 함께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송가인의 럭셔리 콘서트 크루즈 예매는 에이치디 투어존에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워낙 인기 스타 송가인인 만큼 이미 크루즈 상품은 마감이 되어 뒤늦게 소식을 접한 팬들은 아쉬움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아쉬움을 전하는 팬들에게 송가인은 티비 무대 공연으로 활약을 전할 예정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열리는 이천이십사 에스비에스 트롯대전에 출연하여 화려하고 멋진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전해집니다. 무대에서의 송가인 외에 엠씨로도 활약하는 그녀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는 십이월 팔일 첫 방송되는 동아티비 프로그램 스타일미 시즌 십일 진행자로 확정된 것입니다. 스타일미 시즌 십일을 통해 처음으로 뷰티 예능으로 도전하는 송가인은 메인 진행자로 뷰티 센스 있는 진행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지난 시즌 진행자 경험이 있는 신지와 함께 진행을 맡기로 되었는데요. 스타일미는 트렌디한 뷰티 아이템과 일상 속 잇 아이템을 소개하는 뷰티 예능 프로그램으로 십이월 팔일 오후 여덟 시에 동아티비에서 첫 방송 된다고 합니다. 송가인의 빛나는 피부와 뷰티 꿀팁을 뷰티 프로그램의 엠씨로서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송가인의 일 인 기획사 설립, 사 집 신곡 앨범 준비, 선상 크루즈 콘서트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푸른마음TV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푸른마음TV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푸른마음티비였습니다.